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 플러스입니다. 이천이십 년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해마다 이 시즌이 되면 누구나 스스럼 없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서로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뭐 믿음이 깊어서라기보다는 연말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함께 만끽하자는 의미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끌어당기고 있는 건 뭔가요? 표면상으로나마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만들려는 싸구려 노력의 일환으로 개개인을 위한 낭만적 구세주로서의 장식은 되고 있지만 우리가 좀채 그 속에서 아기 예수님을 잘 떠올리지 못하는 건 우리에게 정말 즐거움은 실은 상업적 장난으로 변질된 크리스마스의 풍경 속에서 즐기는 오락적 가치가 되어버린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길이 없습니다. 머리가 얼마나 커져 있는지 인간이 자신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 요란을 떤 역사는 비단 어제 오늘 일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인간 심연 깊은 곳에 흐르고 있는 인간 운명에 대한 근본적인 불안한 마음까진 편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인간이 만끽할 수 있는 누림의 폭은 커졌지만, 그리고 지금의 이 시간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런 인간의 기대와는 달리 우리의 육신은 날아가는 시간 속에서 서서히 우아함과 활기는 떠나가고 언젠가는 무너질 것입니다. 이런 필연적 기록과 맞서며 인간의 운명을 신과 흥정해 줄 수 있다는 외침 속에서 등장한 인물들은 유명세를 누렸죠. 오랜 시간 인류가 오매불망 그 이야기와 인물들을 바라본 역사가 곧 종교요 신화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환상적 인물은 신화 속에서나 존재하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는다는데 인간의 예정된 슬픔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던져야 할 물음은 인간에게 주어진 한 번뿐인 인생이라는 한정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운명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성경은 무엇라 말하고 있나요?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이 함께라는 임마누엘의 내용이 없는 한계적 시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셔서 환상 속에서 신화 속에서 인간의 생각과 의미 속에서가 아닌 우리가 호흡하는 실제하는 이 역사라는 시간 속에서 해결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부재를 하나님의 임재로 바꾸신 것입니다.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누리는 생명, 성경은 그것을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그 이터널 라이프, 영원이라는 시간을 찾아주시기 위해 우리 곁에 찾아오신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러므로 크리스마스가 주는 기쁨의 개런티가 일 년의 끝자락에 잠깐 찾아오는 짧은 시간의 즐거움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선 우리는 성탄이 말하는 진실에 더 가까이 다가가야 합니다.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데 있어 세속적인 경향에 대한 형식적인 단속보다는 아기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성탄 시즌에만 유효한 표현적인 관계가 아닌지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서 찾아오신 아기 예수님 안에서 오늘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오늘의 내용으로 맛보는 축복의 현실이 되었다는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사실이 성경이 우선적으로 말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사실을 살피고 생각하며 성탄절 시즌을 맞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